종이 한 장으로 세계를 제패한 월드 챔피언 종이비행기 국가대표 이승훈 선수입니다. 어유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아, 소개 직접 해주세요.
저는 종이비행기 곡예비행 국가대표 이승훈이라고 합니다.
아, 종이비행기 국가대표가 있어요?
네. 네, 종이비행기에도 세계대회가 있는데요. 제가 이제 한국 대표로 출전을 했었습니다.
이야,
와.
<laughs>
이게 그야말로 종이비행기 올림픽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, 맞습니다.
이게 그 언제부터 개최가 된 겁니까?
이게 2006년부터 개최가 됐는데요. 대회가 3년에 한 번씩 열립니다. 나라도 50에서 많을 때는 80개국 나라가 참가를 합니다.
와.
와, 규모가 꽤 큰데요?
네, 전 세계 6만 명이나 참가를 할 정도로.
와, 이게 규모가 엄청나네요.
와, 그럼 이게 우리나라 국가대표 되는 것도 대회가 있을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 한 14번 정도의 이제 예선전이 열리는데 거기서 이제 1,400명에서 1,600명 정도의 선수들이 참가를 합니다.
와, 그분들이 다 그러니까 종이 비행기로 이제 겨루는 거 아닙니까, 실력을.
<laughs> 네, 다 종이 비행기로. <laughs>
와, 이게 종목은 한 뭐뭐가 있습니까? 그렇죠.
멀리 그리고 오래
Oh, look at that throw. Oh, and it's huge.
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되게 생소하실 텐데 제가 이제 곡예 비행 국가대표입니다.
그 뭡니까, 고개비?
고개빙.
곡예 비행이요. 피겨스케이팅 하면은 김연아 선수가 이제 하는 프리스케이팅 그런 게 이제 좀 곡예 비행도 맞습니다.
회전도 하고 막 비행기가 막 아.
아, 맞아요. 그래서 심사위원도 이제 뭐 창의성, 비행 성능, 퍼포먼스 이런 거를 이제 평가를 합니다.
이야, 이게 종이 비행기가 이렇게까지 예, 세세하게 종목까지 나눠지고. 아니 근데 이게 저 작년 5월에 이승훈 선수가 세계대회에서 곡예 비행 금메달을 수상을 하셨어요.
야.
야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야. <laughs> 야.
아, 너무 좋습니다.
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
예.
<laughs>
그 비행기를 가장 멋있게 날리는 분이라는 거예요. 곡예 비행에 성공했다라는 건.
감사합니다.
아, 이게 저 영상을 이거 저도 봤는데 이게 지금 댓글에 이런 게 있어요. 종이 비행기 날리랬지 누가 마법 쓰랬냐. 호그와트 졸업생이다. 그러니까 진짜 이게 마법 같고 마술 같고. 원래 만점이 40점 만점인데 46점을 받아요?
<laughs>
이럴 수 있습니까?
심사위원은 각자 이제 팻말이 1부터 10까지가 있어요.
네네.
예, 예.
그러니까 맥시멈 줄 수 있는 게
40점.
10점이지, 10점.
들어봤자 네, 10점이죠.
예.
그런데 제 앞 선수들이 막 40점을 이렇게 받았어요, 사실. 근데 저 그때만 해도 되게 막 망연자실했거든요.
아,
다 만점이면은 그럼 전부 다 공동 1위인가? <laughs> 네, 그래서 제 퍼포먼스를 보시고 이제 1을 들더니 그 뒤에 2점을 이렇게 붙이더라고요.
그렇지.
그 12점, 11점.
12점.
그러니까 10점보다 이분은 높다라고 평가를 해주신 것 같아요.
와, 심사위원께서 <laughs> 10점을 뛰어넘는다.
그렇게 네,
이건 내가 점수를 조금 더 주고 싶다 해서 46점을.
<laughs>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야, 역대 최고점 금메달입니다.
궁금한 게 이제 금메달을 따게 되면은 예.
아니 뭐 있습니까? 뭐 이렇게 상금이라든가 뭐
아, 이제 상금이 사실은 없고요.
없어요?
네, 이제 금 트로피를 받고 그리고 상금보다 사실 엄청난 거를 혜택을 받습니다.
어떤 혜택을?
레드 그 곡예 비행팀이 있는데요.
예, 예.
실제 막 이렇게 막 돌고 막 회전하는, 네, 그게 1년에 11번밖에 안 뜬대요.
알아요. 예.
그거를 탈 수 있어요. 그 타고 조종도 좀 해보고.
그거밖에 없어요?
아, 저는 뭐 아니 뭐 레드.
아니 이게 저 이승훈 선수가 비행기 격납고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.
비행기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이제 실제 저희도 격납고가 있습니다.
이게 격납고군요.
네. <laughs> 이게 종이 비행기 격납고인데요.
우와.
이거 솔직히 이렇게 그냥 보면 그냥 어린이 공작 세트 <laughs> 좀 보관.
네?
<laughs> 지금 상태가 좀 그렇긴 한데요.
<laughs> 예, 예.
아, 이게 지금 이제 종이 때문에 방부제를 이렇게.
네, 방부제.
이게 습기,
요즘 겨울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너무 건조하면 또 안 돼서
이것도 또 영향을 미칩니까?
많이 미칩니다. <laughs> 부드러운 비행기는 또 이런 식으로 따로 보관을
와,
이게 비행기예요?
하기도 하고.
이게 달라요?
아, 네, 나릅니다.
이게 어떻게, 이거 그냥 하트인데?
<laughs> 이거 나릅니다. 이따가 제가 날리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
아니 이게 잠깐만.
뭐지?
이게 엄청 잘 납니다. 제가 가진 비행기 중에 제일 잘 날아요.
이게요?
이게 글라이더의 원리를 사실 그대로 가져온 거라 종이 비행기도 보시면 약간 그 하트를 약간 연상시킬 수 있죠.
아. 네.
네네네네네네네.
아.
그래서 그 날개 이제 공력 중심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공력의 중심이 발생되는 지점이 비슷합니다.
요거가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, 아니 그 사실 비행기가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, 이게 지금.
이제 우리가 흔히 좀 많이 봤던
네, 이렇게만 보면 특별하지 않지만 이걸로 다양한 변신을 시키고 원하는 대로 조종을 하는 게 기술이죠.
예. 혹시 저기 실례지만 공대 나오셨어요?
네, 전 전자전기공학부. 그래서 사실 비행기랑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.
아.
원래.
<laughs>
<laughs>
이것이구나.
야, 요걸 지금 딱 보니까 굉장히 이게 궁금해요.
네네.
일단 그래서 우리 이승훈 선수가 시범을 좀 보여주시겠다고 하거든요.
아, 진짜요? 와.
한번 좀, 예, 부탁을 한번 좀 드려보겠습니다. 오, 약간 이게 퍼포먼스예요. 일종의 퍼포먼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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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뭐야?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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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야, 야, 조셉.
우와. 우와.
야,
와.
야, 새처럼 날아. 어?
<laughs>
야.
와, 대박!
와.
와, 이거 마술 오, 오, 오.
와. 와.
<laughs> 야, 이거 마술 아니야?
우와. 야.
이거 진짜 마술이네.
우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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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종이비행기 멀리 날리기 국가대표 김영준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야.
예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래 날리기 종목 국가대표 이정욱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. 아니, 일단 저 두 분이 여기 오신 이유가 두 분의 한번 묘기를 좀 보기 위해서.
아, 가능합니까?
네.
제가 일단 멀리 날리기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멀리 날리기 한번 볼게요.
네.
지금 그 비공식 62m 기록을 가지고 계시다고요.
예. 아, 맞습니다.
와, 62m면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.
가보겠습니다.
우와.
와!
우와.
와!
<laughs> 부드럽다.
와.
네, 부드럽게 지금 이 공간에서는
와!
와.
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쫙 이렇게 비행기가. 이거 날릴 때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
방법을 사실은 살짝 날개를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올려주신 다음에,
아, Y자 모양.
네, Y자 모양 딱 만들어주시고 잡아주신 다음에 약간 공 던질 때처럼 이렇게 너무 스윙을 크게 하지 마시고요.
네.
살짝
아싸.
네, 자, 부드럽게
부드러운 느낌으로.
네.
앞으로 쭉 밀어서 날려주시는 툭!
툭.
아, 지금 툭!
좋아, 좋아, 좋아.
정확한 표현이세요. 툭 놔주시면 돼요.
자, 우리 조셉 한번, 예.
자, 좀 부탁드릴까요? 예, 툭.
네. 와!
오!
와!
오!
와!
오!
와!
와.
와!
아니, 대회 준비해.
와.
와!
와.
와!
와.
아, 근데 너무 잘 날리셔가지고 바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예.
공개 비행.
한번.
뒤쪽을 살짝 말아주거든요.
약간 말아서.
네, 말아줍니다. 아까 아마 승훈 선수 공연 보셨다시피 돌아오는 비행기 있었을 거거든요.
예, 예.
네.
맞아, 맞아요.
그 비행기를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제가 둘, 셋.
오?
자, 가자.
오, 뭐야?
자, 가자고요.
야.
네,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돌아오는 비행기를 수 있습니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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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이거 뭐 아이들이 막 이거 보면 막 그냥 난리 나겠는데.
네.
엄청 좋아요.
이거 아이들 앞에서 해줘봐 그러면 아, 오,
위로.
호이, 아 이렇게, 아,
오!
위로?
그쵸?
오, 오,
오! 한 번에! <laughs> 한 번에!
아니, 실력?
너무 잘하시는데?
뭐야?
야,
와!
신기하네.
아, 너무 잘하시는데요?
그래요? 오, 신기하네.
이거 진짜 신기하네. 오. 연습과 뭐 이런 걸 통해서 하는 거니까 혹시나 또 따라하시다가 요건 잘못하면 또 사람한테 맞으면 큰일 나니까
그쵸, 그쵸, 다치죠.
위험하죠.
예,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, 이거.
네.
화이팅!
우와! 우와! 우와!
오늘 날라.
우와!
잠깐만. 너무 잘 휘었는데. 잠깐만.
수박이 이제 보시면 이제 저희는 칼 없을 때 네, 종이로 이렇게 썰어 먹을 수 있어요.
한 방에 그냥.
아니 이게 야.
이게 던졌을 때 거의 시속 100km 속도로 날아가거든요.
와.
아, 대박이다. 야, 그냥 딱 one shot one kill이네요.
수박이 있고, 네.
예. 한 방에. 된다, 된다.
자, 감독님 영상 욕심 내지 마요. <laughs> 나오세요, 나오세요.
과연 되면 진짜 정확하게
될 것 같아. 조준만 잘하시면. 될 것 같아.
되면 진짜 정확하게 정확하게.
조준만 잘하시면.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
와!
야, 이거.
아주 아주 잘하셨어요.
와!
야.
와!
아니
야.
와, 이 엄청 정확하신 거예요.
야, 이거 밑을.
와!
와.
재능이 와!
야, 이게 접는 것도 중요하지만 날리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.
와.
야!
굉장히 잘하신 겁니다.
이거 지금 깜짝 놀랐어요.
재능이 다르시네 지금.
이게 맞추는 걸 잘하시고,
맞추는 거 잘하시고.
와.
날리는 걸 잘하시고.
야!
오! 오!
와!
아니 그 틈새 맞았어. 틈새.
와, 사이로 들어갔어.
사이로 들어갔어.
와. 한번 형 하실 수 있어요.
아,
도전?
한번 해봐.
야.
설마. <laughs> 설마.
설마. 이거는 이거 되시면 진짜 국가대표급입니다.
할 수 있을지도.
그죠? 와, 이거 안 돼, 안 돼.
아! 아!
준비돼 있습니다.
여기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.
놀 때, 오, 아깝다.
아!
아, 이것 좀 아깝다.
이제 됐다, 됐다, 됐다.
조금만 더 낮추면 되겠다.
야, 이거. 아우!
아, 맞았는데, 맞았는데.
오! 아. 와.
원래 진짜 재밌게 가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이야.
됐어요.
이거 유튜브 썸네일 각으로.
와.
야, 야.
아, 진짜 대단하시네요.
야, 진짜.
우리 그 국내에 종이 비행기 선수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몇 분 정도 계십니까?
국내 저희 3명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네. 전 세계에서도 종이 비행기로 이렇게 먹고 사는 사람은 저희 3명에 한 2명 더? 전 세계 한 5명?
요거 이제 실례가 안 된다면은 진짜 지금 얘기하셨잖아요. 종이 비행기로 먹고 산다.
네.
어떻게 이게 뭐 공연을 다니시는 건가요? 어떻게 하시는 건가요?
아, 종이 비행기로 각지에서 이제 대회를 열고 싶어 하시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희가 그 대회 컨설팅을 해줄 수도 있고 같이 대회 운영도 하고 학교나 기업에서 종이 비행기 이렇게 알려주면서 그런 뭐 교구도 만들어주고.
얘기 나온 김에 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수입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됩니까?
생계를 유지하는 걸 넘어선 지 좀 됐고요. 이제 직원분들이랑 같이 해서 총 한 7명이 회사를 꾸려나가고 있어서
와.
어우, 이게
꽤 회사
네.
왜 기업이래?
크네요.
아, 지금 요 다들 왜?
<laughs>
아, 그러시군요. 연 매출이 한 5억이 넘으신다고.
이제 그 정도가 넘어서 올해 내년쯤 되면 이제 뭐 이제 좀 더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. 네.
아, 이게
이건 뭐 종이
<laughs>
전공은 뭐세요?
저는 신문방송학을 <laughs> 전공했습니다.
신방과 나오시고 여기는 지금 전자.
네.
네, 전자전기요.
저는 체육교육학과 나왔습니다.
사실 사회에선 거의 만날 수 없는 <laughs> 분야들.
네. 학교도 다 달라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근데 어떻게 이렇게 지금 종이 비행기로 세 분이 이렇게 함께 하시게 된 건지.
이제 2015년에 처음에 국가대표 선발전이 열린다는 소식이 들렸는데 저는 이제 오래 날리기 종목에 우승하고 두 선수도 각 종목에서 우승을 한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15년도에 세계대회를 갔다 왔는데 그 세계대회에서의 경험이 오늘 보신 것처럼 너무 즐거웠던 거죠. 그래가지고 승훈 선수는 원래 과학자를 또 꿈꿨었고 영준 선수는 체육 선생님을 꿈꿨는데 각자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. 네, 그래서 회사를 같이 만들게 됐어요.
이야, 이게 그러니까 세계대회 참가한 인연으로 이제 세 분이 이렇게 회사를. 이게 그 이 과학적인 원리와 여러 가지 또 이론이 뒷받침이 돼야 그런 공부도 좀 많이 하시는 거죠?
네, 제가 사실 빠져들게 된 계기 자체가 그 항공역학 때문인데 종이 비행기는 대체 어떻게 날까로 시작해서 그래 내가 전자전기공학부니까 그런 거 한번 찾아보자 해서 연구를 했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매일 새벽 4시까지 막 항공역학 공부하고.
와.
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종이 비행기는 어떻게 날까? 종이 비행기는 접어야 날지. <laughs> 참 이걸 막 드립다 파셨군요, 소위 말해서.
네. <laughs>
아, 그렇게 연구들을 하시니까 이렇게 저 종이 비행기가 이렇게 잘 날르는 거예요.
1, 2, 3, 4, 5, 6.
어떤 일을 원래 하셨어요, 우리 정욱 씨는?
저는 원래는 다큐멘터리 PD를 3년 동안 준비하면서 <laughs> 이제 언론고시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이제
아,
네.
PD 쪽으로.
방송국 PD님이
네.
아.
되시려고?
제가 열심히 했어요.
어떤 다큐를.
많이 나요.
원래 이제 제가 좀 어릴 때 형편이 되게 어려운 편이었어가지고 좀 어려운 분들의 복지를 개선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렵게 사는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어 보려고 했는데 이제 졸업하던 해에 종이비행기 세계대회가 열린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언론고시를 다 포기하고 이 종이비행기 <laughs> 대회를 나갔던 게
아니 근데
와, 아니 근데.
시작이었습니다.
진짜 뭐 실례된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어서 좀 공부를 하다가 비행기 대회를 준비한다라는 게 조금 상식적으로는 좀 에?
네.
갑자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까?
제가 원래 집이 어려웠어. 어릴 때 이제 기초생활수급자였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공장에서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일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미 대학생 때는 아르바이트 경력만 한 16년 됐을 때예요. 그러니까 생계전선에 뛰어든 지가. 이제 그러니까 졸업할 때 돼서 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15시간씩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학교를 다녔는데 이제는 한 1년이라도 내가 진짜 재밌어하는 일.
내가 하고 싶은 걸 해봐.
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될 만한 일을 찾았다면 지금은 좋아하는 걸 되게끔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. 그래서 누가 보기엔 좀 철없이 뛰어들었다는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원래 이제 제가 원래 어릴 때 무용고 아동이다가 입양이 됐었는데 그 입양된 집에서는 좀 제가 벌어오는 돈을 다 이제 집에 생활비로 쓰시거나 좀 본인 취미 활동에 쓰시고 저를 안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완전히 집에서 나와서 독립을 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잘 데가 없고 이러니까 학교에 책상 붙여놓고 잠을 자고 이랬거든요. 인생 살면서 뭐 하나 내 맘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. 나는 왜 이렇게 어렵게 태어나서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나. 근데 내 마음대로 접어서 내 마음 가는 대로 방향을 날릴 수 있었던 게 유일한 게 종이 비행기였던 거예요. 집은 너무나 어려웠고 마땅히 할 만한 놀이가 없었는데 그 당시에는 RC 비행기나 드론이 너무 부럽잖아요. 그래서 야, 내가 돈은 없지만 A4 용지로도 저런 걸 할 수 있을까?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5g밖에 나가지 않는 무게의 삶의 지팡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
종이 비행기 세계대회가 아니었다면 말씀하신 대로 어디 뭐 방송사나 한전, 예, 한국전력공사에 다니시는 직장인, 예, 그리고 영준 씨는 체육 선생님. 예.